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사십오 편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마음에 강뚝 터뜨려 아름다움과 선함을 흘려보냅니다. 그 강물 글로 바꾸고 시로 담아내어 왕께 바칩니다. 왕께서는 세상 그 누구보다 멋지신 분, 입술에서 나오는 말은 은혜 그 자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왕에게 복을 내리셨습니다. 아주 큰 복을. 용사시여 허리에 칼을 꽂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합당한 영예를 받으소서, 위엄 있게 전차에 오르소서, 의기양양하게 달리소서, 진리를 옆에 태우고 달리소서, 정의롭고 순전한 이들을 위해 달리소서. 왕의 가르침은 어둠 속에 환한 빛, 왕의 날카로운 화살 원수의 심장 꿰뚫으니 왕의 적들이 먼지 속에 맥없이 너부러져집니다. 왕의 보좌는 영원 무궁한 하나님의 보좌, 왕권의 홀은 올바른 삶의 척도, 왕께서 올바른 것을 사랑하시고 그릇된 것을 미워하시니 하나님, 왕의 하나님께서 향기로운 기름을 왕의 머리에 부어주셨습니다. 벗들을 제치고 당신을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왕의 의복은 맑은 공기 흠뻑 머금어 산바람의 향기 바라고 편전에서 흘러나오는 실내악은 왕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듭니다. 제왕의 딸들 왕의 궁정에서 시중을 들고 왕의 신부 황금빛 보석으로 단장하여 빛이 납니다. 왕후시여 잘 들으소서. 한마디도 놓치지 마소서. 이제 조국은 잊으시고 고향에 연연하지 마소서. 이곳에 계십시오. 왕께서 왕후님을 간절히 원하십니다. 왕께서 그대의 주인이시니 그분을 받드소서. 결혼 선물이 두로에서 밀려들고 부유한 내빈들이 선물을 두 손 가득 들고 그대에게 옵니다. 금실로 수놓은 눈부신 왕후의 웨딩드레스, 금실로 짠 왕후의 예복과 정장, 왕후가 왕 앞에 나아가고 들러리 처녀들이 그 뒤를 뒤따른다. 기쁨과 웃음의 행렬, 성대한 입금식이 거행된다. 왕이시여, 이제는 아드님들을 생각하소서. 부친과 조부에 연연하지 마소서. 왕께서는 아드님들을 온 땅의 제후로 삼게 될 것입니다. 나는 왕의 이름이 세세토록 전해지게 하겠습니다. 뭇 백성이 오래도록 왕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시편 묵상이 시작됩니다. 시편을 통해서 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함과 그리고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시편 사십오 편은요, 결혼하는 왕을 축하하는 시입니다. 그래서요, 결혼식장의 아름다운 광경, 축복 환희들이 마치 우리가 그 결혼식장에 있는 것과 같이 잘 묘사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지 저는 이 시편을 읽는데요, 제가 결혼할 때가 생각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인생의 동반자를 꼭 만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우리 연애하자! 아자 아자! 화이팅! 잘 찾아봐요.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꼭 있다니까요. 저희 아내도 그랬습니다. 네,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자, 시편 사십오 편은요. 그런데 어, 이것을 단지 결혼을 축하하는 의미로만은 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시가 바로 메시아 예언시로 분류되기 때문입니다. 시편에는요, 총 일곱 편의 메시아 예언시가 있어요. 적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편 이 편, 십육 편, 이십이 편, 이십사 편, 그리고 오늘의 본문이 시편 사십오 편, 또한 칠십이 편, 백십 편이 바로 메시아 예언시로 구분되어 있는 시들이에요. 시간이 되시면 한 번씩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요, 오늘 이 본문, 특별히 칠 절과 팔 절은요, 히브리서 일 장 팔 절부터 구 절에 인용이 되어 있어요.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 여기에 나오는 왕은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왕비는 메시아의 신부되는 하나님의 백성, 즉 저와 여러분으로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관점으로 오늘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사십오 편은요, 내용상 총 세 부분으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일 절부터 칠 절, 결혼식에 나선 왕에 대한 찬양과 축복 기도입니다. 일 절은요, 시인이 이 시를 짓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이 결혼식장을 바라보니까 그의 마음이 너무 기쁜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따라서 그의 입술이요, 즐거움을 표현할 수밖에 없다. 내가 너무나도 이 즐거운 광경을 바라볼 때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이 시편을 기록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결혼식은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순결한 신부인 교회의 영적인 결합을 상징하고 있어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온전하게 이루어질 천상의 화려한 결혼식은요, 그 자리에 어린 양의 신부로 참석하게 될 우리들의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게 됨을 보여주고 나타내주고 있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어떻게 그날이 기대되십니까? 우리 그날을 기대하는 복된 하루를 보냅시다. 그날을 기대해 봐요. 알았죠? 자, 이 절부터 시인은요, 신랑인 왕의 아름다움을 선포합니다. 우리 이 절의 전반부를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왕은 사람들보다 아름다워 은혜를 입술에 머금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시인은요, 왕의 아름다움을 칭송하는데 어떠한 아름다움을 칭송합니까? 외적인 아름다움보다는 그의 입술에 나오는 그 은혜의 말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 그리스도는요, 이 땅에 어떻게 오셨어요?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모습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그러했어요. 어, 예수님이 왕궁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화려하게 오신 것이 아니라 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보면요, 사람들이 흠모할 만한 그러한 외적인 모습이 별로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입술로 선포되어지는 메시지는요, 이 땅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움과 은혜로 가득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에서 우리가 그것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 시인은요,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 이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적용해 볼 수 있느냐? 우리의 삶도 그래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는 무엇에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외적인 모습에 너무 집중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집중해야 할 것은요, 우리의 외형적인 이러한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서 나오는 우리의 메시지, 우리의 말이라는 거예요. 나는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가? 내가 말하는 곳, 내가 말하는 것은 어떠한 향기를 내뿜고 있는가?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말이 되고, 우리의 말이 우리의 행동이 되고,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습관이 되고, 우리의 습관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마음 속에 예수님이 가득해서요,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은혜의 말이 충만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씀을 소유함으로 은혜의 말을 가득히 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시인은요, 왕의 용맹과 그리고 위엄을 찬양합니다. 이는요, 그의 백성을 보호하고 악한 자를 심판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는요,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쫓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이렇듯 우리요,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냐면요, 그냥 그렇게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왕의 용맹과 그리고 위엄이 있었어요. 이 전쟁의 모습은요, 영적인 사단의 전쟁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우리 삶의 자리로 나아갈 때 그 삶의 자리에서 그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삶의 자리는요, 영적인 전쟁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함으로 말씀의 검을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우리가 그 영적인 정쟁에 나아가서요, 승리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패배자의 삶이 아니라 이 땅에서 정말로 왕으로 오신, 정쟁에 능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됩시다. 우리 사단과의 전쟁에서 꼭 승리합시다. 파이팅! 자, 그러기 위해서 말씀이 필요해요. 말씀을 가까이 합시다. 둘째, 팔 절부터 십오 절 결혼식의 아름다움의 묘사와 신부를 향한 권면입니다. 제가 특별히 주목하고 싶은 것이 바로 십 절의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딸이여, 듣고 보고 귀를 기울일지어다. 내 백성과 내 아버지의 집을 잊어버릴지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왕비를 땅이라고 지-, 딸이라고 지칭하는 것은요, 어, 그를 낮게 부르는 것이 아니라 친근감의 표현인 거예요. 어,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다음에 나오는 겁니다. 시인이 지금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왕비에게 이야기하는데요. 무엇이라고 이야기해요? 너는 너의 백성과 그리고 너의 아버지의 집을 잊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어떠한 표현일까? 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을까? 여기서 왕비는요, 우리가 이방인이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여기 시편에서 말하고 있는 왕비는요, 이방인이에요. 근데 이것에 왜 우리가 주목해야 하냐? 우리 말씀을 하나 찾아볼까요? 신명기 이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살며 그 보모를 위하여 한 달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 들어가 그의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요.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 구약시대의 이방인과 유대인이 결혼할 때에는요, 아버지를 위해서 한 달간 애곡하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그 이방 문화와 관습을 모두 버리고 이제는 유대의 종교와 관습을 따르기 위한 준비를 하는 기간이었고요. 더 이상 이방의 그러한 삶을 살면 안 되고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간이 필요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영적으로 우리가 해석하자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옛적인 세상의 모습을 잊어버리고요, 더 이상 그것에 얽매여서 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새로운 자격이 부여된 것입니다. 우리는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인생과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옛 생활을 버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생활과 단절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생활을 그대로 끌고 와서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던 그 방식, 세상 속에서 살아오던 그 습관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옛 습관을 버리는 것이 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칠 절 왕과 신부를 향한 축원입니다. 시인은 왕의 왕조가 영원히 지속될 것을 바라면서요, 왕의 통치가 온 세상에 기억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볼게요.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왕의 아들들은 왕의 조상들을 계승할 것이라. 왕이 그들을 온 세계의 군왕으로 삼으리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와 비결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보호와 그리고 축복의 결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축복하신다라는 의미가 이 메시지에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망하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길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보고 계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요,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깨 피고요, 주눅 들지 마세요. 움츠러들지 마세요. 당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삶을 살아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말씀, 나는 왕의 이름이 세세토록 전해지게 하겠습니다. 뭇 백성이 오래도록 왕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미션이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이 왕의 이름이 세세토록 전해지도록 하는 그러한 통로가 되어야 하고요, 그러한 메시지, 메신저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러한 일들을 우리 주변인들에게 선포하세요. 예수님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주눅 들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고요, 우리가 바라봐야 될 그 하나님의 나라, 그 기쁨이 가득한 나라에 대해서 자랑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그 나라를 자랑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됩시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함께하여 주심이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이 땅 속에서 나아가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이 말씀을 소유함으로 이 말씀대로 기뻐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기를 소망하오니 옛적인 습관을 버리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고 새로운 인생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그 삶을 살기에 합당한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를 통하여 이 나라가 확장되기를 원합니다. 움츠려 있어서, 주눅들어 있어서 그냥 아무 말도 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담대하게 선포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깨 펴고 당당하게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파이팅! <laughs> 수고하셨습니다.